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4년 12월 고1 학력평가 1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점근선이 A, x는 A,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4. 그리고 이제 a가 1보다 크다니까 뭐 그냥 오른쪽으로 갔다, 뭐 이런 얘기인 거고. 이런 좌표평면에서 함수 fx의 그래프가 x축, y축과 만나는 점, 조금 이따가 한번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려볼 거예요. A, B라고 했고, 자, 요놈의 그래프의 두 점근선이 만나는 점, 점근선의 교점이 되겠죠. 그거 C인 거야. 어차피 읽고 나서 해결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읽고 나서 그림을 어떻게 우리가 그려낼 것이냐, 이제 그것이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사각형 OBCA, 왜냐면 ABC에 대한 상황들을 설명해주고 있고 어차피 O는 원점이라고 또 나와 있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서 선생님이 요 상황을 한번 나타내 볼 텐데, 일단은 X축으로 A만큼 간 거니까 A 적당히 딱 그려. A만큼 갔어. 이제 이렇게 조금 더 보낼까 이제 그냥 좀 눈에 확 구분되게 A만큼 보냈어. 근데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보냈는데 나는 이 마이너스 4가 어딘지 모르니까 뭐 정사각형 어차피 아닐 수도 있잖아. 근데 이게 사람이 <laughs> 정사각형처럼 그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어차피 양수 4이기 때문에 좀 적당히 멀어. 한 요런 느낌으로 빰빠라빰빰빰 딱 그렸습니다. 그랬을 때 이 그림을 보면 여기에 A, 여기에 B. 왜냐면 이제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했고, 그 다음에 점근선이 만나는 그 교점 여기가 C. 이거 너무 선생님이 일직선에다가 다시 할게 얘들아. 그러니까 그림을, 왜냐면 이게 사각형 모양이 돼야 되는데 이게 그 왠지 그렇게 안 될 것 같은 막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서 살짝 조금만 더 다시 할게요. 여긴 A가 되고 여긴 B가 되고, 그래 넌 C야. 적당히 그냥 이런 그림으로. 그리고 여기에 원점 O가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를 다 연결해보면 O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사각형의 모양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색칠된 곳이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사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이 부분의 넓이가 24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자, 선생님은 사실 이제 요 놈을 굳이 막 좌표 같은 거 찍고 삼각형 두 개로, 물론 그렇게 풀 수 있는 거는 맞긴 맞는데 보여주기는 할 거야. 자, 일단 첫 번째 풀이는 이 유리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해서 아주 심플하게 갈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여기다가 설명을 하나 추가할게요.
자, 이곳에 유리함수 그냥 기본형을 딱 그리는데 선생님이 기본형을 하나 그렸어. 자, 요 놈이 y는 x분의 k야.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럼 이 점은 a, a분의 k가 될 거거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릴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점을 하나 또 찍어. 얘는 b, b분의 k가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이 하나 나오게 되고요. 자, 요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직사각형이 하나 나올 건데, 자, 두 개의 특징은 뭐냐? 이거 밑변 A, 높이 A분의 K. 그래서 넓이 K. 곱하면 되겠지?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밑변 A, 높이 A분의 K. 아, 밑변 B, 높이 B분의 K. 자, 무슨 얘기하고 싶은지 알겠어? 네. 이 점을 기준으로. 자, 요 놈은 선생님이 기본형이지만 움직여도 똑같아요. 왜냐면 이 상태로 점근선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 문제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무엇이냐면, 자, 여기 4야. 이게 그 K입니다. 이 K, 이거 기억해. 그러면 딱 이곳에 나와 있는 이 사각형 OBCA라는 요 놈을 이런 걸로 쪼개는 거야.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해서 일단 얘는 요 놈 있잖아요. 요 놈. 이거는 여기가 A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이 넓이는 그냥 4A라고 쓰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이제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려지는 모양을 잘 봐. 그러면 점근선을 기준으로 내가 점을 하나 찍고 딴, 딴, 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사각형을 하나 그렸잖아. 이 직사각형 하나 그렸어. 그럼 요 놈의 넓이가 바로 4라는 거야. 어때? 이 얘기야, 이 얘기. 근데 이 넓이는 4인데 그럼 얘는 우리가 찾고자 하던 이곳, 딱 이거 삼각형 모양이죠. 여러분 보게 되면. 그럼 이 삼각형 모양의 넓이는 여긴 2가 될 거고, 같은 방식으로 이 부분도 보잖아. 빰빠라밤빰빰빠라밤빰빠밤. 됐지? 이 넓이도 똑같아. 점근선을 기준으로 점, 그러면 여기는 A, 뭐 A분의 K. 그러니까 점근선을 기준으로 보면 되는 거야. 이걸 원점으로 보는 게 아니고 얘 점근선으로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얘는 바로 또 무엇이냐? 그럼 이것도 어차피 그거의 딱 절반이니까, 이 4의 절반이니까 그럼 얘도 2겠네요? 네, 이 문제는 이걸로 끝이에요. 그럼 뭐냐? 여기 이 사각형 모양을 이 직사각형 하나와 직각삼각형 두 개의 관점으로 봤을 때 4a 플러스 4를 때린 것이 바로 24. 그러면 a는 얼마예요? a는 5, a 5. 이걸로 끝이에요.
어때요? 자, 다시 여기 2, 2 그렇게 해서 n은 얼마? 5가 나왔다. 넓이가 이제 여기 5, B, C, A. 이렇게 푸는 게 좀 심플한 방법. 자, 그러면 이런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하지 않고, 자, 문제는 그렇게 풀린다라는 거고, 자, 잠깐 삭제할게요. 그럼 이용하지 않고 푸는 방법은 그럼 도대체 뭐냐? 자, 그때는 이거 그림 또 다시 그릴까 그냥? 네, 그냥 다시 그려버릴게요. 선생님, 그래서 그냥 너 사라지세요. 자, 그냥 후다닥 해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그려버릴게요. 아, 하필 또 이걸로 됐어. 자, A에다가 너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했어. 이곳에 이제 그림이 그려질 거 아니야. 빰빰 빰빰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럼 너 A가 있고 너 B가 있고 그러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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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너무 성의 없었다 지금. 미안하다 얘들아. 자, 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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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거를 쪼개. 딱 이렇게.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얘 이 방향은 얘 밑변 곱하기 또 높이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 높이가 4인 거고 여기는 여기가 A인 거지. 그래서 삼각형을 어떻게 한 거냐면 선생님이 이 방향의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요 방향의 삼각형이 있지. 이렇게 두 개로 자른 거야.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거는 뭐냐면 지금 이거는 이제 기하학적인 그런 성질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사각형의 넓이가 24라는 것을 식으로 유도하는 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뭐냐? 그냥 x절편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x절편이니까 y에다가 0을 집어넣어서 선생님 그러면 x-a분의 4 마이너스 4 y가 0인 거니까 넘겼어. 넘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4는 4 곱하기 x-a. 그러면 4 약분시켜주고 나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바로 계산해 버리게 되면 x는 그냥 이거 4, 4 지워버린 거다. 얘 넘기고 이거 올린 다음에 그 계산한 거야. 그럼 x는 바로 a 플러스 1이다. 그럼 여기 좌표가 a 플러스 1, 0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냐 이제 x에다 그냥 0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치? 그럼 요 놈의 요 좌표는 x에다 0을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a분의 4 빼기 4. 그러면 0, 마이너스 a분의 4 빼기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이제 여기서 그냥 요 삼각형, 요렇게 생긴 요 삼각형의 넓이 얘를 그냥 식으로 써보면 밑변은 a 플러스 1, 높이는 4. 왜 이거 4니까. 여기 마이너스 4였잖아. 4. 그리고 삼각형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요 떼기. 여기, 여기, 여기 이 떼기. 얘는 밑변이 얘잖아. 근데 지금 마이너스죠. 그럼 플러스로 고쳐서 어떤 거? 4 플러스 a분의 4. 그 다음 여기에서의 높이는 잘 보셔야 돼. 이거 a야. 이거 a야. 이 길이. 왜냐면 점근선 a니까. A. 그리고 2분의 1이다. 그것이 얼마? 24. 그냥 얘를 풀면 되는 거예요. 어때? 네, 그냥 계산 과정을 생략하고 출제 의도는 얘는 맞지만 실제로 이제 유리함수의 어떤 기하학적 성질도 가지고 있었더라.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